하, 여러분, 예배 시간인데 앞에 좀 봐주시죠. 거기 거기 삼 열 앞에 김선주 선생님 옆에 있는 서혁준 청년. 아니, 광고를 그렇게 했는데 아직도 수련회 신청을 안 하셨더라고요.
아니 목사님, 제가 그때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아니, 사정을 들어보니까 어려울 것 같지 않던데 그냥 우리 수련회 같이 가시죠.
아니 목사님, 그렇다고 지금 예배 도중에 사람들 다 보는데 이러시면 어떡해요? 아니 목사님 지금 사무실이시죠? 아, 제가 지금 당장 찾아갈 테니까 거기 딱 기다리고 계세요. 지금 갑니다.
어, 어, 어디 가요? 진짜 일로 오겠다고요? 예배 시간인데?
아니 제가 안 가고 싶어서 신청 안 한 게 아니라고요.
그럼 뭔데요?
함께 신청해요.
아, 기대도 좋아.
기대도 좋아.